하나님의 영이 지식의 영이에요. 그 지식을 여러분에게 줄 거예요. Okay. 어, 여러분이 지식의 영에 관심이 있으면 성령이 지식의 영을 줄 거예요. Yeah. He will give you 네, 지식을 줄 것입니다. 그리고 그 부모가 자녀 세대를 안내해 주는. 사람이 되어질수 있습니다 the issues you might have in your marriage, 어, 예를 들어서 여러분 어, 결혼 삶에 문제가 있다 재정으로도 재정에 문제가 있다 건강에 있어서 try to find 문제가 있다 그러면 그 분야, 분야마다 어, 지식, 지식을 알아보도록 했습니까? Or in, to pray. 어, 그냥 막 기도, 막연히 기도만 의지할 것입니까? Pray, on. 여러분 그렇게 하려면 그렇게 해보세요 하세요. 하고 싶은 대로 해보세요. You will